안녕하십니까. 전북 장수 말씀의 집 말씀 섬김이 김영국 목사입니다. 오늘은 참 사람되게 하는 김영국 목사의 성경 이야기 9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룻이란 여인을 통해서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에 예수의 계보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구속사의 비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속에 등장한 네 번째 여인인 우리아의 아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장 6절에 보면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아의 아내란 어떠한 여인이기에 이 여인이 거룩하신 예수의 족보 속에 들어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아의 아내가 어떠한 여인이기에 이 여인을 통해서 예수께서 세상에 오시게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우리아의 아내가 예수의 조상이 된 하나님의 구속사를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필요한 참 사람으로 세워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이 자기 안녕을 위한 지식과 종교가 될 수는 있어도 생명과 인격의 사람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 해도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목표에서 빗나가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아의 아내는 그 이름이 밧세바입니다. 사무엘하 11장부터 12장에 보면 밧세바가 어떠한 여인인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11장부터 12장에 보면 다윗왕은 암몬과 전쟁 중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저녁 때에 다윗왕은 침상에서 일어나 옥상을 거닐고 있었는데 한 여인이 자기 집에서 옷을 벗고 목욕을 하고 있는 광경을 보게 되었는데 심히 아름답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다윗왕은 그 여인의 몸매 아름다움에 반하여 사람을 보내어, 이 사람을 보내어 그 여인이 누구인지를 알아보게 하였습니다. 다윗의 심부름꾼이 다녀와서 다윗왕에게 보고하기를 그 여인은 엘리압의 딸인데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고 보고를 하였습니다. 밧세바는 우리아란 남편이 있는 유부녀였습니다. 우리아는 이방 나라인 헷사람으로 다윗왕의 충성스러운 부하 장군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아는 암몬과 싸우기 위해서 전쟁터에 나가 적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전쟁 시에는 마누라하고 잠자리를 하지 않고 오직 전쟁에만 몰두하는 충성스러운 장군이었습니다. 다윗왕이 다시 전령을 밧세바에게 보내어 그 여인을 왕궁으로 데려오게 하였습니다. 전령이 그 여인을 데리고 왔는데 다윗왕은 그 여인과 동침을 하고 자기 집으로 돌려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밧세바가 임신을 하였다고 다윗왕에게 알려왔습니다. 다윗왕은 이 범죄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 최전선에 보내어 죽게 하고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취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왕이 밧세바를 위계에 의한 힘으로 빼앗아 자기 아내로 삼는 것은 다윗왕의 생애에서 최대의 오점이었습니다. 이 범죄 때문에 다윗왕의 가문에는 칼이 떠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또한 나단 선지자에게 책망을 받게 되어 눈물로 침상을 적시면서 회개를 했는데 그 회개의 시가 시편 51편입니다. 다윗왕이 밧세바를 육의 힘으로 빼앗아 아내를 삼고 낳은 아들이 예수의 조상 솔로몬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여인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윤리와 도덕적으로 다윗왕이 잘했느냐 못했느냐, 밧세바가 잘했느냐 못했느냐를 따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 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밧세바란 여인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계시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다윗이 왕이기 때문에 왕의 부름을 거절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권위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아의 아내가 하나님의 구속사에 쓰이게 되는 해답이 들어있습니다. 밧세바는 왕의 명령을 거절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거절하게 되면 죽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권위에 복종하는 자를 찾아 쓰신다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사람의 생각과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려면 사람의 생각에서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꿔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3장에서 예수 믿는 사람의 최종적인 생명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상의 권위에 절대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삶은 세상의 권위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절로 2절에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권위를 주어서 하나님을 대표해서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기 때문에 그 권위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면 세상의 권위자들에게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권위에 절대 복종하는 자를 찾아서 쓰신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밧세바를 예수의 구속사에 사용하신 하나님의 해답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밧세바를 말할 때에는 그 이름을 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아의 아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밧세바는 이름이 없는 여인으로 성경에 등장합니다. 이름이 없는 여인. 이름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여기에 그 해답이 들어 있습니다.
그 해답이 무엇이냐? 밧세바는 자아가 없는, 자기가 없는 그런 여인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기가 없고 왕의 명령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다윗 왕의 권위에 복종만 있는 그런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찾아서 하나님의 구속사에 쓰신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자를 찾아서 쓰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없는, 자아가 없는 자를 찾아서 쓰신다는 것입니다. 밧세바는 자기가 없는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없는 여인이라야 하나님의 아들을 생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없는 사람이 바로 십자가 인생입니다. 자기가 없고 예수만 있는 사람이 십자가 인생입니다. 하나님은 십자가 인생을 구속사에 쓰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밧세바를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말이나 라합이나 룻이나 밧세바는 자아가 없는 그런 여인들입니다. 자아가 없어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신 것입니다. 십자가가 무엇인가? 여러분, 십자가가 무엇인가? 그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가? 고통이나 고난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끝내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구약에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은 다 죽어서 번제단에 올려진 것입니다. 제물이 되어야만이 하나님께 드려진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에 와서는 십자가 인생입니다. 십자가를 거친 사람만이 하나님의 생명을 분배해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사람으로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아의 아내는 이름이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자아가 없는 사람을 하나님은 쓰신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없고 오직 예수만 있는 자에게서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사람이 하나님의 표현체로서 하나님을 나타내지 못하는가? 자아가 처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거친 사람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어서 하나님을 나타내고 표현하고 대신하고 계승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